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우리나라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 증시 현재 나스닥 매수 매도 타이밍 관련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그래도 증시가 긍정적인 이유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으며, 이 high yield spread 채권과 이 나스닥 상관관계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로 그래도 증시가 긍정적인 첫 번째 이유는 내부자 매수, 지금 현재 어제 보여드린 이 그래프와 그리고 오늘 보여드린 이 그래프, 내부자 매수가 어제 미국 기업들 매도가 역대급으로 낮은 상태라고 얘기를 드렸었는데, 지금 현재 인사이드 바잉이 내부자 매수가 굉장히 올라가고 있고 2020년 이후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보시는 이 파란색 그래프가 이 코로나 사태에 주가가 급락하면서 내부자 매수가 엄청나게 늘었었는데, 현재 올해 초부터 시작된 하락으로 인해서 내부자 매수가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만큼 각 회사의 경영진들은 지금의 주가를 매매 적기 또는 저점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 high yield spread와 지금 현재 나스닥 지수의 관계인데, 자산시장 중에서 채권시장은 아주 효율적 시장이라 모든 가격에 반영이 되는 정보들이 반영이 되고요. 현재 경제지표를 참고하지만 채권시장의 채권금리를 통해서 자산시장의 흐름을 파악해 볼 수 있습니다. 이 high yield spread, high yield 채권 금리에서 국채 금리를 뺀 값인데, 이 high yield spread 금리가 high yield spread가 올라가면은 결국에는 이 나스닥 큰 폭의 하락 흐름이 나올 수 있다. 하지만 현재 시점에서 이 high yield spread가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지금 HYG ETF로 대표적으로 얘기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드렸었습니다. 이전에 한번 제가 HYG ETF 다루면서 이 high yield spread 얘기를 했는데, HYG ETF가 계속적으로 하락한다라면 이 high yield spread, 여기서 보시는 파란색 그래프가 계속적으로 올라가면서 이 나스닥 지수, 이 빨간색 그래프가 급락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 하지만 이제 파란색 그래프가 지금 어느 정도 지금 상승이 나오다가 멈춘 상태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안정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전 사례를 보았을 때 2000년도 당시에 이 high yield spread가 계속적으로 올라가면서 이 나스닥 지수가 급하게 내려온 모습, 그리고 한 번 더 2008년도에 high yield spread가 급등하는 흐름이 나오면서 나스닥 지수가 하락 흐름이 나왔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high yield spread가 피크를 찍는 구간에서는 지금 현재 나스닥 지수가 하락하는 흐름이 나왔다. 그렇기 때문에 high yield spread를 눈여겨보면서 어느 정도 피크 시점, 이렇게 꼭지를 달고 내려오는 시점에서는 투자 적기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high yield spread가 굉장히 낮아져 있는 단계에서는 매도 단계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이 스프레드 그래프를 이제 쉽게 찾아보기 어려우신 분들은 이 구글에서 하이 일드라고 쳐도 되는데 HYG ETF를 눈여겨보시면 되고요. HYG ETF의 흐름을 보시면서 이 HYG ETF가 다시 급격하게 내려오거나 이 이전의 이 단계, 이전 이제 수치를 깨고 내려온다면 매도해야 되는 단계이다. 하지만 오히려 지금 현재 안정적인 흐름을 보여주면서 올라간다면 조금 더 기다렸다가 매도를 해도 될 것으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장단기 금리차, 이렇게 장단기 금리차 역전 이후에 6에서 길게는 24개월, 2년 동안의 후에 지금 경기 침체가 온다라고 계속적으로 얘기를 드렸었는데, 일단은 장단기 금리차 최근 들어서 플러스인 수준으로 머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전에 한번 2022년 4월 초에 한번 역전 현상이 발생이 되긴 하였지만 지금은 0.3으로 아직 안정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는 데서 장단기 금리 차도 안정적이다. 일단은 이제 장단기 금리차 내부자 매수를 떠나서 하이 일드 스프레드가 안정적이기 때문에 그래도 일단은 지켜볼 만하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하이 일드 스프레드 여전히 안정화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 지표만 봤을 때 미국 증시가 지금 현재 폭락할 가능성은 여전히 낮은 상태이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올해는 이제 증시가 재미가 없을 수가 있는데, 일단은 JP모건, 뱅크 오브 아메리카 월가에서 대부분 지금 단기 랠리는 짧게 보고 있으며 연말 전망치도 지금의 S&P 500 수준이나 아니면 소폭 하락, 소폭 반등의 수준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양적 긴축이 실시가 되는 시기, 일단 뿌린 돈을 걷어들이는 시기이기 때문에 올해는 재미가 없더라도 중장기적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은 하락 시마다 모아갈 수 있는 투자법이 지금 현재 지금 굉장히 좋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그래도 올해보다는 내년, 내후년이 더 기대가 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이 하이 일드 스프레드 계속적으로 제가 올려드릴 예정이고, 텔레그램 비공개 채널을 통해서 올려드릴 예정이고, HYG ETF 계속적으로 모니터링이 필요하다. 지금 현재는 안정적인 흐름으로 폭락이 나오는 시점은 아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주 혹시라도 증시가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이번 주에 약간의 현금 비중을 또 추가적으로 늘려가면서 앞으로의 대응을 할 예정인 점 참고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꼭 지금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게 현금 비중 최소 20-30%는 가져가는 게 맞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